말씀을 함께 상고하겠습니다. 인사하십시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다니엘은 포로로 잡혀갔던 바벨론에서 다니엘을 싫어하는 그 나라 본토 사람들에 의해서 그야말로 탈탈 털리게 됩니다. 우리말로 한번 보자. 너가 얼마나 깨끗한가, 너는 죄가 없는가 하고 온갖 방법을 다 찾아서 다니엘의 죄를 찾으려고 하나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니엘을 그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다니엘을 올무에 걸리도록 하기 위하여 왕에게 상소를 하고 왕의 의인을 찍어서 법까지 만들어서 새롭게 만들어서 다니엘을 이제 사자굴 속에 던져 넣게 됩니다. 아무런 죄가 없었던 다니엘, 찾아도 찾을 수가 없자 그들은 이와 같은 방법으로 다니엘을 결국 사자굴 속으로 던져 놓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니엘서를 보면 다니엘이 들어갔던 사자굴 속에서 굶주렸던 사자들이 입을 멈추고 이 양 다리를 멈추고 그대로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머리털 끝 하나 상하지 않고 그대로 다시금 굴 밖으로 나오게 된 것이죠. 지난 시간 저녁 예배 때 사두개인들이 부활에 관한 시험을 예수님께 합니다. 그들이 잘 알고 있는 율법의 내용들을 가지고 예수님께 찾아와서 부활이 없지 않습니까? 부활이 있다면 이것이 가능하겠습니까? 하고 와서 시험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 시험에 넘어갈 리가 없으셨죠. 그런데 문제는 이런 소식을 들은 또 한 종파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바로 바리새인 종파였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듣고, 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찾아갔다가 그들이 예수를 어떻게 할 것 같다 같이 하다가 결국 그냥 빈손으로 돌아왔다 하는 얘기를 듣고 굉장히 고소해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당시에 이 유대 종파 가운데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은 서로 이렇게 이렇게 반목하던 그런 종파들이었습니다. 많은 것이 서로 같지 않았고 달랐기 때문에 다툼도 자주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갔다가 한마디로 그냥 아무 힘도 발휘하지 못하고 왔다는 얘기를 듣고 바리새인들은 굉장히 좋아하게 된 것이죠. 그렇지. 그러나 우리는 다르다 하고 이제 예수님께 찾아가서 오늘 이와 같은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이제 못 박히실 그때쯤 서로 다른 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 종파가 하나가 됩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을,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서로 다른 그 두 종파가 하나가 되어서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주는 일에 합심하게 된 것이죠. 그러나 오늘은 일단 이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우리는 다르지 하고 자신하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시험에 걸리게 할 수 있다 하고 자신 있게 찾아와서 예수님께 묻고 있는 내용이 바로 본문의 내용입니다. 아시는 대로 이 두 종파는 굉장히 유대의 그 지도층에 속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특별히 바리새인들은 유대의 그 율법 교사라든지 서기관이라든지 또 공회원이라든지 이런 일들을 대부분 바리새인들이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찾아온 사람도 율법사였습니다. 율법. 율법을 잘 알고 그것을 가르치고 그리고 율법의 조항들을 어떻게 하면 잘 연구해서 하나님을 더 잘 섬길까 하는 사람들이었죠. 근데 그 율법사가 예수님께 와서 이 삼십오 절을 보시면 예수를 시험하여 묻대입니다. 그냥 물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왜 꼭 그렇게 해야 될까요? 어, 정상적으로 누군가와 대화를 하기보다 저 사람에게 무슨 잘못을 찾아내겠다, 아니면 저 사람의 부족함을 드러내겠다 하고 오는 사람들도 있지요. 바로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의 그 곤란한 상황, 부족한 것들을 드러내고 싶다 하는 것으로 자기들이 잘 알고 있는 율법을 가지고 예수님께 찾아온 것입니다. 그렇게 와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큽니까? 라고. 여러분, 우리는 율법을 요약한 것이 십계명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계명, 십계명이죠. 그리고 그 십계명을 또 하나로 요약하는 것이 성경이 뭐다라고 우리 가운데 가르쳐 줍니다. 그러나 그 계명, 율법에 있는 계명들을 다 찾아보면 그 계명의 수가 육백십삼 가지라고 얘기합니다. 아주 많죠. 그 많은 계명 가운데서 과연 어느 것이 큰 계명이냐라고 묻고 있는 거예요. 계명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 계명을 굳이 나눠서 이것은 크고 이것은 작다라고 굳이 해야 될까? 그러나 당시의 율법학자들 그리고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은 그 일에 집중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다 지킬 수 없었으니까. 그 많은 율법 조항들을 모두 다 지킬 수 없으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가능한 것은 무엇일까 찾은 거예요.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가능한 것 이백팔십삼 가지.
그리고 지킬 수 없는 것 삼백육십오 가지, 뭐 이런 식으로 그들이 그냥 나눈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 와서 율법을 가지고 시험하는 거예요. 예수님, 아, 이 율법 중에 어떤 것이 큽니까? 라고 시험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합니다. 물론 그 말씀을 잘 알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죠. 요한계시록을 보면 밧모섬에 있는 요한에게 주께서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읽고 보고 듣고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러니까 말씀을 잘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근본적인 목적을 내가 이 말씀을 잘 알아서 어떻게 하겠다는 건가? 자랑하고 싶은가? 나는 이렇게 많이 배웠다? 나는 이런 많이 안다? 그러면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려고 하는 목적이 틀려진 거죠. 우리는 말씀을 자랑하고 싶어서 말씀을 배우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말씀대로 행하고 싶어서 배우는 거죠. 어느 날 예수님께 한 부자 청년이 찾아옵니다. 부자 청년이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내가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계명을 지켜라. 그러자 이 청년은 아유, 그 계명이요? 내가 다 지켰어요. 나는 모태신앙이라 어렸을 때부터 태어나면서부터 이 계명들을 다 지켰거든요. 그렇게 예수님이 들으시고, 그래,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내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그 다음에 나를 쫓으라라고 얘기합니다. 이 부자 청년은 율법에 대해서 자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잘 알 뿐만 아니라 그것을 스스로 지켰다고까지 자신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실상 그의 삶에서 그 율법대로 행하지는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그 부자 청년은 예수님을 떠나고 말죠. 그렇게 못하겠습니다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말씀을 듣는 것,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들을 때로는 암송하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고 있는 것, 이것은 우리가 자랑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백성대로 살고자 함인 거죠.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우리의 부족함을 조금이라도 좀 감추고, 아니 조금이라도 덜 부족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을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배우고 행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물론 그들은 처음에 시작은 그렇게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잘 섬길까? 그랬지만 결국 그들은 자기가 아는 것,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자랑하는 것에 머물고 말았습니다. 그들이 알고 있는 지식, 전통, 그리고 그들이 행하고 있는 모든 행위들을 자랑했습니다.
너는 왜 그리고 그렇게 하지 못하느냐 하는 것으로 자기가 많이 아는 것을 가지고 알고 있다는 것 가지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그런 것으로 사용을 하고 말았던 것이죠. 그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 어느 계명이 큽니까? 묻고 있는 그들 자신은 말씀드린 대로 육백십삼 가지 계명들을 다 낱낱이 세분화시켜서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것들, 아니면 또 우리가 지킬 수 없는 것들, 이렇게 나눠서 그들은 그 계명들을 보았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질문에 대하여 모른다고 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어, 그야말로 어, 우리말로 창피함을 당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모른다고 한다면 그것을 드러내고자 싶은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잘 알고 있는데 어찌 하늘로부터 왔다고 하시는 당신께서 그것도 모릅니까? 하고 드러내고 싶었던 것이죠. 그렇게 해서 예수님께 찾아와서 묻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 마태복음에 있는 이 말씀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이 공관복음이라고 하는 복음서에 똑같이 기록이 됩니다. 그러나 이 마가복음에서는 율법교사로 기록이 되지 않고 서기관으로 표현이 됩니다. 서기관. 그리고 여기서는 예수님께서 그 서기관이 지혜롭게 대답함을 듣고 칭찬을 해주셨다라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서기관 예수님께 묻는데 너는 어떻게 알고 있느냐 그러자 이 서기관이 대답을 하는 거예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라고 말한 것에 대해서 예수님 칭찬을 해주셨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공관복음 누가복음에서도 율법교사가 예수께 나와서 영생에 대해서 묻습니다. 율법교사는 이렇게 묻는 거죠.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대답하여 이르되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님께서 물을 때 대답합니다. 율법교사가. 그러자 예수님이 옳다, 맞다, 그것이 맞다. 그를 행하고 지키라, 그러면 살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오늘 그런 어, 마태복음에서는 그냥 묻고 있는 내용만 있지 다른 내용들이 없지만, 다른 공관복음을 통해서 보면 물으러 왔던 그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님 앞에 말씀을 듣고 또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자기들이 대답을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에서 이 바리새인 율법, 율법사는 왜 예수님께 이와 같은 질문을 할까? 자기가 너무나 잘한다는 것을 자랑하고 싶어서였을까?
아니면 자신은 알고 있는 것을 예수님이 모른다고 할 때에 예수님으로 하여금 많은 사람들 앞에서 실패감을 갖도록 하는, 하고자 함이었을까? 시험이라고 했으니까 분명히 자기가 아는 것을 가지고 예수님을 곤경에 빠지도록 하기 위함이었죠. 그러나 참 이건 얼마나 어리석은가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린다. 어리석은 일이죠. 어떻게 가리겠습니까? 손바닥으로 가릴 수 없죠. 우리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아니 주님이세요. 사람들을 만드실 때, 창조할 때 성부, 성자, 삼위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계셨습니까? 우리 창조하신 주께서 어찌 모르시겠습니까? 그런데 그 알량한 자신의 지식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시험에 들게 하거나 올무에 걸리도록 하겠다. 율법을 수여하신 분이 그리스도 예수십니다. 율법을 주신 분이. 그거 어찌 모르시겠습니까? 그래서 그 율법을 주신 그분께서 이 땅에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노라 라고 말씀하시고 율법의 모든 것의 핵심인 하나의 말씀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것이 뭐냐면 오늘 큰 계명이 무엇이냐라고 묻고 있지만 사실은 이것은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것이다. 너희는 어떻게 알고 있느냐라고 물을 때 말하죠. 이 다른 공관복음서에서 말하고 있듯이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 그들이 대답하는 것처럼 똑같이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오늘 본문에서 말씀을 합니다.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은 모세오경에 있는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죠. 사랑하라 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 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모든 계명들은 사랑하게 되면 지킬 수 있는 거죠. 사랑함으로. 근데 이 사랑이 쏙 빠지고 나서 그 계명만 율법적으로, 그 문자적으로, 교리적으로 지킨다고 해서 과연 지키는 것인가? 아니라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이다라는 말씀을 예수님께서도 하고 있어요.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아니 그리스도 예수신데 그 앞에 와서 묻고 있다는 거예요. 그 율법을 주신, 제정하신, 수여하신 그분께 어느 것이 크냐라고 자기 자랑을 하고 싶어서, 아니면 그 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올무에 걸리도록 하기 위하여 묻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서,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사람이 지혜롭고 뛰어난다고 한들 하나님의 그 뛰어남과 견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사람들은 자기가 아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높아지고 교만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대답하죠. 큰 계명이 무엇이냐고 물을 때 예수님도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큰 계명이다. 뭐예요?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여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삼십칠 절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거 그거 첫째 되는 계명이다. 둘째는 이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모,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다. 결국은 말씀드린 대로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 계명을 요약해서 십 계명이라 부릅니다. 그 안에 포함되어 있죠. 그러면 그 십 계명을 보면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이래서 사 계명까지예요. 그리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이웃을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계명 중에 으뜸은 사랑이다라는 걸, 사랑. 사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라. 여러분, 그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실 때 가장 잘 알고 있었던 제사장들, 그리고 레위인들, 이런 사람들은 이 율법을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율법을 알고만 있었지 율법의 정신이 무엇인지, 아니 큰 계명이 무엇인지 그들은 알지를 못한 거예요. 물론 문자적으로는 잘 알았겠죠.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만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다라는 것을 알았겠지만 그대로 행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강도 만난 그 죽어가고 있는 그 사람 이방인이다라는 것 때문에 계명에 사랑하라고 말했지만 그 사랑을 행하지를 못합니다. 뭐 때문입니까? 이방인이니까. 이방인이니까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 가장 큰 계명은 사랑하라라는 것이다. 이 똑같이 두 계명이, 가장 큰 계명이 뭐냐면 두 개인 것 같죠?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의 사랑, 사람 사랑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새 계명을 주노니 하고 그 육백십삼 가지의 계명을 요약해서 새 계명이라고 표현하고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라는 거예요. 이게 새 계명이에요. 서로 사랑하라. 그 계명이 가장 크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요한복음 아니 어, 십삼 장 삼십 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일서 사 장을 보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니, 계명이 여러 개 있는 것 같고 나눠지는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라. 하나님의 또 다른 이름은 사랑이시다라고 말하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사랑이다. 사랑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오늘 이와 같은 기적들이 우리의 삶에 있게 된 거예요. 우리라는 소망을 갖게 하고 또 영생에 대한 소망 속에 살아가게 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내가 주는 새 계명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전도서를 보면 전도 십이 장 십삼 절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이것이 뭘까요? 이것은 사랑이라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보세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면 우리는 이런 일들을 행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명령과 그 계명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일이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사람의 본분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 우리 가운데 왔기 때문이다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성경에 어디서든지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어요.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 그 사랑에 매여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거죠. 말씀을 듣기도 하고 또 그 말씀 앞에 엎드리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 절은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라고까지 얘기하죠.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이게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가라고 그들이 왜 묻고 싶었을까? 그들은 육백십삼 가지 계명들을 알고 있었고 그것을 어, 삼백육십오 계명 그리고 이백팔십오 계명을 이렇게 나눠서 더 중요한 것, 중요한 것, 더 중요하지 않은 것으로 그들이 분류하고 나눠서 우선 중요한 것부터 지켜가자라고 했던 그런 서기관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율법자들이었죠. 자신들이 그걸 분류하고 하다 보니까 어떤 것이 중요할까라고 그들은 스스로 생각했지만 그것 가지고 예수님께 와서 물었지만 예수님은 큰 계명이 무엇인가? 그리고 그것을 안다고 말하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 그것을 지켜 행하면 그대로 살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묻습니다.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일까? 그것은 사랑하라입니다. 사랑하면 그 아무도 지킬 수 없었고 아무도 행할 수 없었던 그 율법을 완성하는 일이 사랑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이 복음을 알지 못해도 예수 복음을 몰랐어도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가진 본성이라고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사람에게 있는 속성 중에 하나가 사랑입니다. 그러나 이 사랑이 우리에게서 먼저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지셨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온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어요. 사랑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냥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도들을 섬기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대하면 삶은 달라질 수 있어요. 사랑하는데. 사랑. 오죽하면 이렇게 말할까요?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즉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 믿음이 제일인 것 같지만 사실 그 믿음의 결국은 뭐냐면 믿음의 삶을 신앙생활이라고 하는데, 그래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알맹이처럼 쏙 뽑아서 낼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사랑입니다. 그 성령 열매 가운데 사랑이 반드시 포함됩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자비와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와 같은 열매를 우리 가운데 성령 열매를 주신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뛰어나고 이 바리새인들은 그들이 가장 좋은 것들을 받았어요. 그리고 열심히 연구했어요. 보세요. 육백십삼 가지를 더 중요한 지키고 싶어서 다 지킬 수는 없으니까 나누자. 삼백육십오 가지, 이백팔십오 가지로 나눠서 더 중요한 것부터 우리가 지켜가자라고 열심히 애를 썼던 사람들이에요. 율법을 누구보다 잘, 잘 알았어요. 그러나 그것이 그들의 자랑이 되었고 그 자랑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까지 시험으로 올무로 걸리고자 걸리게 하고자 했던 것.
그것이 잘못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냥 말씀이 가르쳐 주신 대로 사랑하라 하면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린 율법의 그 많은 규정들을 다 몰라도 됩니다. 하나만 알아도 돼요. 내가 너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나니, 않나니 사랑하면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면 그 사랑하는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도 또 하나님의 은혜도 함께 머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가장 큰 계명은 무엇인가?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이웃과 여러분 자신과 또 많은 사람들을 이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섬겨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신 주님, 우리의 삶을 아시기에 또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없기에 또다시 말씀해 주시고 계속해서 다가오셔서 사랑의 계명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잘 할 수 없는 그때에도 이 말씀들을 묵상하고 말씀하신 그대로 사랑할 수 있게 힘쓰고 애쓰고 노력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정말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도 사랑함으로 주 앞에 예배하오니 우리 예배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모든 삶의 터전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은혜를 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오백육십삼 장입니다.